아, 나 안 한다니까. 아, 싫어. 안녕하세요, 주인님. 혹시 메이드 카페 지명하러 오셨나요?
안녕하세요. 처음 이용해요.
먼저 카운터로 안내해 드릴게요. 이쪽으로 와주세요, 면진 주인님. 지금 상태가 너무 안 좋으신 것 같아요. 잠깐만. 지금 기절해버렸는데? 저 깜짝 놀랐어요.
아야에서 호호해주세요, 누나.
저희 메이드 카페에서는 음료수 한 잔이랑 음식으로 크리스피 치킨이랑 오므라이스 2종을 팔고 있는데 어떤 거 드시고 싶으세요?
누나가 맛있는 걸로 부탁드려요.
네? 그러면 <laughs> 제가 추천드리는 음식은 오므라이스인데 특별한 주문 서비스가 있습니다.
그거 주세요.
특별한 주문 서비스 <laughs> 1,000만 원인데 괜찮으시겠어요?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자, 들어갑니다. 후아후아. 피아피아.
퓨퓨.
오므라이스상. 오이시쿠나레 기타. 추가 서비스도 있는데 한번 들어보실래요? 노래 서비스 1,000만 원, 셀카 500만 원, 맞는 거 500만 원, 때리는 거 1,000만 원. 이렇게 4종이 있습니다. 혹시 추가 서비스 이용하실 거 있나요?
맞는 거요.
아, 맞는 거.
노래까지 800에 해주시면 안 될까요?
아, 노래까지. <laughs> 네, 알겠습니다, 주인님. 자, 주인님 갑니다.
예.
사랑의 펀치! 뾰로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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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으신가요? 너무 좋아하신다.
제 거예요. <laughs>
여봉봉 불러드려도 괜찮을까요?
그걸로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노래 불러드릴게요.
예.
봉봉봉 우리 여봉 내 사랑 여봉봉 봉봉봉 우리 여봉 I love 면진 <laughs> 봉봉 우리 여봉 내 남편 여봉봉. 주인님 오늘 놀러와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에 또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예.
다음에 또 놀러와 주세요. 면진 주인님.
다음에 봐요, 누나.
네, 안녕히 가세요.
누나 안녕.
또 만나요.
<laughs>
Fuck you 오타쿠 손님!
Fucking shit! 와, 나 진짜 숨소리 너무 거칠어서 진짜.
내 귀 너무 축축해.
담배 피고 올래요?
그니까.
낚시하러 가야지. 봉봉봉요 봉봉봉. 형님 낚시해서 갚을게요.
저게 인생 사는 거지.
300만 원만 빌려주세요. 누나 8시에 간대요. 저거 누나가 한 번 더 봐야 돼요. 대봉 형님
어? 왜 불러?
300만 원만 빌려주십시오.
왜?
메이드 카페 가고 싶어요.
야, 이 새끼야, 낚시라 임마.
아, 결국 또 빌려서 메이드 카페 가는 거야?
아, 돈 빌릴 데 없나?
또 100만 원 들어와.
오,
면진아.
아, 난 또 100만 원 들어와서.
누나 나 면진인데 300만 빌려줄 수 있어?
어. 알았어. 계좌번호 뭐였지?
면진 주인님.
왜?
화요일까지.
지명비는 혹시 결제하셨나요?
아니요.
아, 그러면 오늘 이제 지명비 결제하고 다시 서비스 받으러 오신 걸까요?
누나 지명해서 대화만 할 거예요.
그럼 결제 부탁드릴게요.
서비스 비용 500인데 괜찮아요?
하.
300이었잖아요.
너무 에이스라서 500으로 올렸어.
안녕히 계세요.
면진 주인님 300밖에 없으신가요?
네.
아, 그럼 300으로 그냥 결제해주세요, 매니저님.
Oh my god, two angel.
네.
메이드 누나 나 좋아하나 봐.
오늘 무슨 일 하고 오셨어요? 저 하루 종일 기다렸잖아요.
저를요?
네.
누나 주려고 선물 가져왔어요.
아, 구경비가 100만
그래서 어쩔 수 없어.
뭐야, 다금바리잖아.
있어요? 아, 내가 면진이한테 돈 빌려줘가지고 그거 궁금해가지고 오빠.
이거 엄청 비싼 거잖아요.
누나 주려고 가져왔어요.
저를 위해서 다금바리를 가져오신 거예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 너무 감동이에요, 면진 주인님.
별거 아니에요, 누나. 10마리도 잡아줄 수 있어요, 누나.
10마리 잡아와 주시면 더 감사할 것 같긴 해요. 감사합니다, 면진 주인님. 근데 이제 서비스가, 대화 서비스가 끝나버려서 어떡하죠?
네, 네. 오호호호호.
다음에 또 와주시면 제가 또 기다리고 있을게요. 배웅해드릴게요, 면진 주인님. 일로 오세요.
네.
주인님 오늘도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에 또 찾아와 주세요. 감사합니다.
누나 번호 좀 주세요.
아, 번호요? 아, 네. 안녕히 계세요. 아, 씨발, 좆됐다.
담배 피러 가세요?
Hey, you phone number 줬어?
아, 나 좆됐어요, 매니저님.
다들 담배를 안 피나 봐. 아,
줬어?
예.
헤이, 씨, 돈을 받아야 될 거 아니야?
돈 안 줬어요? 아, 폰 번호 받을 때?
예.
아.
봐, 나 좋아한다니까.
그런 거 아니죠?
나 진짜 갱스터이랑 갱스터 친한 것도 이해 안 돼. 폴리스
퍼킹! 아, 나 좆됐다.
What?
What?
나 이거 보여줄게. 휴대폰 켜봐요.
뭘 찍혔어요? 아이씨. 이런 걸 왜 같이 봐요? 헤이 헤이, 이런 걸 왜 같이 봐? 죽으려면 혼자 뒤져.
정신 놓다가. 씨발. 문자 잘못 보내셨습니다. 저기 김현진 있는데?
누나 있었는데 잘못 봤나?
오케이.
누나!
안녕하세요.
세희 누나 아니에요?
세희 누나가 누구예요?
방금 메이드 카페에서 나온 누나.
그분 여행 가신 것 같던데, 멀리?
네. 벌써 여행을 가요?
네, 비행기 타고 뭐 멀리 나가가지고 1년 동안 안 들어온다는 얘기가 있어요.
얼마를 벌었길래요?
그 사람 돈 벌어가지고 다시 봉누도에 안 들어온대요. 아이, 너무 슬퍼하지 마요, 면진 씨. 새로운 사랑이 또 찾아올 수 있어요. 면진 씨 화이팅! 새로운 사랑을 찾아! 아! <laughs> 차단된 메시지입니다. 네.
유효하지 않은 번호입니다.
소름 돋을 정도로 웃겨. <laughs> 너무, 너무 소름 돋아. 무서워. 병 느꼈어, 진짜. 왜 이렇게 잘해? 맞지?
결제해주세요! <laughs> 좋아요, 누나. 면진이 들어가요!